저희 찬양팀이 이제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 찬양 받아주시옵시고 저희 찬양 정말 기쁘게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정말 저희 심령이 부족할지라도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시고 정말 저희 심령이 부족할지라도 정말 주님의 그 손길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시고 정말 주님만이 저희의 동산 되시며 정말 주님만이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을 믿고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정말 그냥 이 저희가 그냥 하는 찬양이 정말 그냥 멜로디 소리를 따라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닌 정말 가사를 한 번 더 생각하며 정말 저희가 정말 온전한 찬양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드릴 수 있도록 이 예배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정말 찬양이 아닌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저희 중고등부 찬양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럴 줄 알았네.
말씀 아, 오늘 어떡하지? 오늘 화이팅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 그 저거지 멘트. 아니 그 빠른 거 두 개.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하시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하자. 둘 다?
느린 거 먼저. 알아서 그냥
느린 거는
지코로 하시는
근데 그냥 가사로
저희 기다리고 있었는데.
야, 너 이거 주위에서 나이 산수 어떻게 하는 거야? 오케이, 진짜 오늘 진짜 맡긴다 그냥.
매주 바뀌는 거야.
자, 우리 이제 시간 됐으므로 하던 거 멈추시고 우리 마음을 정돈하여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저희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예배에 나온 여러분들을 모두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첫 찬양 드릴 때 주님 난 알고 싶어요 라는 찬양 드릴 텐데 정말 주님을 더욱더 알고 싶고 정말 주님께 더욱더 나아가 주님을 간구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기 원합니다. 저희가 항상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은 정말 저희가 항상 고민하는 것과 저희가 항상 의문점이 드는 것들이 다 나와 있는 찬양인 것 같거든요. 가사를 생각하면서 이 시간 찬양 드리기 원합니다.
주님도 이리 아프셨나요? 날 위해 걸으신 걸음 하나하나, 그 고난길, 그 고난길 어찌 걸으셨나요? 얼마나 슬프셨나요? 주님도 이리 슬프셨나요? 주님도 이리 슬프셨나요? 사랑한 이에게 외면당하며 여전히 우릴 위해, 여전히 우릴 위해 걸은 길 어찌 감당하셨나요? 주님 난 알고 싶어요. 주님 난 알고 싶어요. 주가 품으신 맘, 우릴 죽기까지 사랑하신 맘, 나도 사랑하고 싶어요. 주가 주신 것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고 싶. 처음부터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도 이리 아프셨나요? 주님도 이리 아프셨나요? 날 위해 걸으신 걸음 하나하나, 그 고난길, 그 고난길 어찌 걸으셨나요? 얼마나 아프셨나요? 주님도 이리 슬프셨나요? 주님도 이리 슬프셨나요? 사랑한 이에게 외면당하며 여전히 여전히 우리 위해 걸은 길 어찌 감당하셨나요? 주님 난 알고 싶어요. 주님 난 알고 주가 품으신 마음 우리 죽기까지 사랑하신 마음 나도 사랑하고 싶어요. 주가 주신 것처럼 사랑하며 살아가. 주님 날 알고 싶어요. 주님 날 알고 싶어요. 주가 품으신 마음 우리 죽기까지 사랑하신 마음 나도 사랑하고 싶어요. 주가 주신 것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고 싶. 주님 난 알게 됐어요. 주님 난 알게 됐어요. 주가 품으신 마음 우리 죽기까지 사랑하신 마음 나도 사랑하며 살게요. 주가 주신 것처럼 사랑하며 주를 따라갈게요. 아멘. 주님, 저는 알고 싶습니다. 주님이 품으신 마음, 그리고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마음, 그리고 그 마음 닮고 싶습니다. 주님, 주님의 사랑으로 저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더 커지게 하시며 정말 주님의 사랑으로 저희 공동체 안에 주님의 사랑이 넘치게 하소서. 아버지, 주님의 사랑만을 믿고 주님의 그 사랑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의 시선이 정말 세상에 향하는 것이 아닌 주님께 향하고 주님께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이 시간 그리고 이 찬양이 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우리 다음 찬양하실 때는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하기 원하는데 다 일어나 주시겠어요? 항상 저희가 힘차게 주님께 박수치며 이 희망의 노래를 찬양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박수치며 함께 힘차게 찬양하기 원합니다. 감사드리세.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한 번 더 감사드리세.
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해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주시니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리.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감사드리세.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드리세. 감사드리세 우리 주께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주님께 감사해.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주시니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 그날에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감사해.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주시니. 아멘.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리. 그날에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우리 더 큰 목소리로 감사해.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주시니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리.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에 그날 기뻐 노래하리. 아멘. 계속해서 찬양하실 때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나로부터 시작되는 줄 믿고 찬양하시겠습니다. 다시 박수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저 높은 하늘 위로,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아멘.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 누구부터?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저 높은, 저 높은 하늘 위로 밝은 태양 떠오르듯이 주저앉지 않으리. 어떤 어려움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주의 길을 선택하리. 빛 가운데로 걸으리. 주님을 크게 보는 믿음 가지고 세상에 나타내리라. 놀라운 주의 사랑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 주의 꿈을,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 누구부터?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이 시간 더 큰 목소리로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 주의 꿈을 안고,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주의 꿈을 안고 일어나리라. 선한 능력으로 일어나리라. 이 땅의 부흥과 회복은 바로 나로부터 시작되리. 아멘. 찬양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마지막 찬양할 때 우리 마음을 정돈하며 찬양하기 원하는데 주 예수 나의 산소망이라는 찬양이거든요. 정말 이 찬양을 하실 때 여러분들이 정말 그냥 주님만이 나의 산소망이고 그냥 주님을 그냥 정말 진심으로 찬양하는 마음으로 이 가사를 생각하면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주님은 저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에 승리하신 예수님입니다. 그런 주님을 저희가 더욱더 나아가 주님께 주 예수, 저희의 산소망은 주 예수밖에 없다는 그런 찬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깊은 절망에, 깊은 절망에 수렴 가운데 주님께 닿을 수 없던 우리 어두운 밤중에 하늘을 향해 주의 이름 나 부르 어둠을 뚫고, 어둠을 뚫고 오신 주 사랑 나의 절망 거두셨네. 주님의 공로, 주님의 공로 다 이루셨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2절로 고백합시다. 그 누가 주의 자비하라 한없는 은혜 측량할까. 영광을 떠나, 영광을 떠나 이 땅에 오신 죄가 되신 구주 예수. 주의 십자가, 주의 십자가 내게 말하네 영원히 만족한
아름다우신 왕,
아름다우신 왕 나는 주의 것 그리스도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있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3절로 고백합시다.
장사된 몸은 부활의 몸은 시작됐네. 유다의 사자, 유다의 사자 위엄찬 선포 사망이 무너졌도
이제 사망은,
이제 사망은 무덤이 더는 우리를 주장할 수 없네. 아멘. 유다의 사자 위엄찬 포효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무너졌도다.
사망이
주 예수 승리하셨네. 주 예수 승리하셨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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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 우리 계속해서 고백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자유케 하셨도다. 죄의 저주 끊으신 주께 구원이 도다. 주 예수 나의 산소망. 정말 이 시간 주님, 저희가 주님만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정말 주님만이 저희 삶의 산소망 되시고 주님만이 왕이시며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주님만이 이 땅을 다스리는 통치자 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만을 예배하고 주님께만 찬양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저희 예배를 받아주시옵시고 정말 주 예수만이 나의 산소망이라는 것을 저희 중고등부가 정말 그 말씀을 새기며 정말 세상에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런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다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만이 산소망 되시다는 그 말씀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을 승리하신 주님께만 구원이 있는 줄 믿습니다. 정말 죄의 저주 끊으신 주님께만 구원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날씨를 세상에 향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 돌아가시고 정말 부활하신 주님께 시선을 향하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저희가 아버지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주님께 이 찬양을 드릴 수 있고, 정말 저희가 힘들 때나 넘어질 때나 주님께 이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저희 중고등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찬양을 드리며 힘들지라도 정말 주님의 손길로 이끌어 주시옵시고 정말 시험 가운데 정말 주님의 손길로, 정말 구원의 손길로 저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주님에게 사랑받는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사랑받는 신앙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시간 김용희 학생 저희를 대표하여 기도해 주시겠습니다.